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젊었을 때 했던 선택들이 문득문득 떠오르면서 가슴이 답답해지는 순간 말입니다. 그때 다른 길을 걸었다면 지금 내 삶은 어떻게 달라져 있을까? 그런 생각에 잠 못 이루는 밤들이 있으셨을 겁니다. 또 어떤 날은 주변 사람들이 누리는 것들을 보면서 내가 가진 것은 왜 이렇게 부족하게 느껴지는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시지 않으십니까? 우리는 평생을 살아오면서 수없이 많은 순간들을 겪어왔습니다. 기쁨도 있었고 슬픔도 있었습니다. 성공도 있었고 실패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나이가 되어서야 비로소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행복이란 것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다는 것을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독일의 위대한 철학자 쇼펜하우어가 남긴 인생의 진짜 지혜입니다. 그는 우리가 평생 오해해왔던 행복과 고통, 욕망과 소유에 대해 냉정하지만 따뜻한 조언을 남겼습니다. 특히 우리처럼 인생의 많은 부분을 살아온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는 정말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지혜는 바로 우리가 겪어온 삶의 경험과 너무나 맞닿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쇼펜하우어가 전하는 세 가지 인생의 지혜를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지혜는 바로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사는 방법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후회란 과거를 다시 고문하는 행위일 뿐이라고요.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는 살아오면서 수많은 선택의 순간을 마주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들 중 일부는 우리가 원하지 않았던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명심해야 합니다. 그때 그 순간 우리는 최선을 다했다는 사실을요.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70대 중반의 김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젊었을 때 작은 사업을 하다가 크게 실패한 경험이 있으십니다. 당시 친구가 함께 하자고 제안한 사업이 있었는데 김 선생님은 그 제안을 거절하고 본인만의 사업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친구의 사업은 크게 성공했고 김 선생님의 사업은 실패했습니다. 그 이후로 40년이 넘는 세월 동안 김 선생님은 그때의 선택을 후회하며 살아왔습니다.
밤마다 그 생각이 떠올라 잠을 이루지 못했고 친구를 만날 때마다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습니다. 그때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지금쯤 나도 여유롭게 살고 있을 텐데 라는 생각에 현재의 삶이 더욱 힘들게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김 선생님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순간 본인은 정말 최선을 다해 고민하고 선택했다는 것을요. 친구의 사업이 성공할지 실패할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본인의 사업이 실패할 줄도 몰랐습니다. 인간의 삶에는 반드시 우연과 변수가 따라옵니다. 쇼펜하우어는 성경에 나오는 다윗 왕의 이야기를 예로 들었습니다. 다윗 왕이 아들을 잃었을 때 그는 아들이 살아있을 때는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이 죽고 난 후에는 곧바로 일어나 씻고 음식을 먹었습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어찌하여 그러하십니까? 다윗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아이가 살아있을 때는 기도하면 혹시 살릴 수 있을까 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결과가 나왔으니 받아들이고 다시 일어나야 한다고요. 이것이 바로 후회하지 않는 삶의 지혜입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박 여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60대 중반쯤 되셨는데 자녀 교육에 대한 후회가 많으신 분입니다. 아이들이 어렸을 때 너무 엄하게만 키웠다고 생각하십니다. 공부 이외의 것은 허락하지 않았고 아이들이 하고 싶어 하는 것들을 많이 막았습니다. 그래서인지 지금 성인이 된 자녀들이 어머니와 그리 가깝지 않습니다. 명절에 의무적으로 만날 뿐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하는 사이가 아닙니다. 박 여사님은 그 사실이 너무 가슴 아프십니다. 그때 좀 더 자유롭게 키웠더라면, 좀 더 많이 안아주고 사랑한다고 말했더라면 지금 아이들과의 관계가 달라졌을 텐데 하는 후회가 밀려옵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그 시대에 박 여사님처럼 자녀를 키운 부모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 시절에는 그것이 최선의 방법이라고 모두가 믿었습니다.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엄하게 키운 것입니다. 결과를 알 수 없었던 그 시절, 박 여사님은 분명 최선을 다했습니다. 쇼펜하우어의 말처럼 일을 시작했다면 최선을 다하고 이후의 실패는 잊어야 합니다. 과거를 계속 고문한다고 해서 과거가 바뀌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현재의 우리만 더 괴로워질 뿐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과거의 선택이 잘못되었다는 생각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때 그 순간, 우리는 우리가 가진 정보와 판단력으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미래를 알 수 없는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것입니다. 둘째, 결과에 대해서는 받아들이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다윗 왕처럼 최선을 다했다면 결과가 나온 후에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계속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으면 현재마저 잃어버리게 됩니다. 셋째, 후회보다는 현재를 보아야 합니다. 김 선생님의 경우 비록 사업은 실패했지만 그 과정에서 얻은 경험과 배움이 있었습니다. 그것들이 지금의 김 선생님을 만들었습니다. 박 여사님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자녀와의 관계가 원하는 만큼 가깝지 않더라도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변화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 과거를 후회하는 대신 현재를 바꾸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후회는 우리를 과거에 붙잡아 두지만 용서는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그 용서는 타인에 대한 용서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자기 자신에 대한 용서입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실수도 하고 잘못된 판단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인간입니다. 최선을 다한 우리 자신을 용서하고 이제는 과거의 짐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두 번째 지혜는 행복의 진짜 의미에 관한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우리에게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행복이란 큰 기쁨이나 쾌락이 아니라 단지 고통이 없는 상태일 뿐이라고 말입니다. 처음 이 말을 들으면 이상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행복이 고통이 없는 것이라니요? 행복이란 즐겁고 기쁜 것 아닙니까? 하지만 우리의 인생을 돌이켜보면 쇼펜하우어의 말이 정말 맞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경험 있지 않으십니까? 오랫동안 아팠다가 건강을 회복했을 때, 그때 느끼는 그 행복감 말입니다. 특별히 좋은 일이 생긴 것도 아닙니다. 그냥 아프지 않게 된 것뿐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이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이 선생님이라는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선생님은 70대 초반의 남성분이신데 작년에 큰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수술 전 몇 달 동안은 통증이 너무 심해서 밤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었습니다.
식사도 제대로 못하셨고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찼습니다. 그런데 수술이 성공적으로 끝나고 회복기에 접어들면서 이 선생님은 이전에는 느껴보지 못했던 행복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통증이 없다는 것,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것, 혼자 화장실에 갈 수 있다는 것, 이런 아주 평범한 일상들이 그렇게 감사하고 행복할 수가 없었다고 하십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는 건강할 때는 건강의 소중함을 모릅니다. 아프고 나서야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아프지 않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요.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건강, 젊음, 자유는 잃어보기 전까지는 그 소중함을 모른다고요. 젊었을 때는 젊음이 영원할 것 같았습니다. 건강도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것들이 얼마나 귀한 것이었는지를요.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최 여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60대 후반이신데 오랫동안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으셨습니다. 남편이 사업에 실패한 후 빚을 갚느라 20년 넘게 고생하셨습니다. 겨울에 난방을 제대로 못 틀고 지낸 적도 많았고 자녀들 학비를 마련하느라 끼니를 거른 적도 있으셨습니다. 친구들이 여행 가는 이야기를 들으면 부러웠지만 감히 꿈도 꿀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 드디어 빚을 다 갚으셨습니다. 그리고 조금씩이지만 저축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최 여사님은 난방을 마음껏 틀 수 있습니다. 먹고 싶은 반찬을 살 수 있습니다. 특별히 큰 부자가 된 것도 아닙니다. 그저 평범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된 것뿐입니다. 하지만 최 여사님에게 이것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 모릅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쇼펜하우어가 말한 대로입니다. 행복은 무언가 큰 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고통이 사라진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을 인용합니다. 현명한 자는 쾌락이 아니라 고통이 없는 상태를 추구한다고요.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진짜 행복을 느끼는 순간은 언제입니까? 복권에 당첨되거나 큰 성공을 거둘 때일까요? 물론 그런 순간도 기쁩니다. 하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금방 익숙해지고 또 다른 것을 원하게 됩니다. 반대로 생각해 봅시다. 오랫동안 아팠다가 나았을 때, 큰 걱정거리가 해결되었을 때, 불안했던 일이 잘 마무리되었을 때 우리는 깊은 안도감과 평화를 느낍니다. 그것이 바로 진짜 행복입니다.
강 선생님이라는 분의 이야기도 들려드리겠습니다. 강 선생님은 70대 중반이신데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자녀 문제로 밤잠을 설치셨습니다. 막내 아들이 사업이 잘 안 되어서 빚이 많았고 그것 때문에 부부 사이도 좋지 않았습니다. 강 선생님은 매일매일 걱정이었습니다. 혹시 아들이 잘못될까봐, 며느리가 떠날까봐, 손주들이 힘들어할까봐. 그 걱정이 너무 커서 본인의 건강도 챙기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아들이 새로운 일을 시작하면서 조금씩 빚을 갚기 시작했고 부부 관계도 좋아졌습니다. 완전히 문제가 해결된 것은 아니지만 최악의 상황은 넘긴 것입니다. 이제 강 선생님은 밤에 잠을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걱정에서 벗어난 것만으로도 너무나 행복하다고 하십니다. 특별히 좋은 일이 생긴 것이 아닙니다. 그저 나쁜 일이 사라진 것뿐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 모릅니다. 쇼펜하우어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큰 불행 앞에서 작은 근심은 사라진다고요. 큰 그늘은 작은 그늘을 덮는다는 말입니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건강에 큰 문제가 생기면 그동안 신경 쓰였던 작은 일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집니다. 정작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아프지 않은 것, 끼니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것, 잠잘 곳이 있는 것. 이런 것들이 얼마나 귀한 축복인지 깨달아야 합니다. 둘째, 큰 쾌락을 좇지 말아야 합니다. 쾌락은 곧 사라지고 또 다른 쾌락을 원하게 만듭니다. 끝없는 욕망의 사슬에 묶이게 됩니다. 대신 고통이 없는 평화로운 상태를 추구해야 합니다. 셋째, 작은 것에서 행복을 찾아야 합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몸이 아프지 않은 것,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는 것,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 이런 평범한 일상이 바로 행복입니다. 명심하십시오. 인생은 쾌락을 얻기 위한 싸움이 아니라 괴로움을 견디고 평화를 지키는 연습입니다. 행복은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고통이 없는 이 순간에 있습니다. 세 번째 지혜는 고독의 가치에 관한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십니다. 외롭다고 느끼시고 쓸쓸하다고 생각하십니다. 특히 배우자를 잃으신 분들, 자녀들이 독립해서 혼자 사시는 분들은 이 고독이 더욱 힘들게 느껴지실 겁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고독은 파멸이 아니라 성장의 기회라고요. 고독을 즐길 줄 아는 사람만이 자기 삶의 진짜 주인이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처음에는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고독이 어떻게 좋은 것일 수 있습니까? 하지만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쇼펜하우어의 말이 맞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 여사님이라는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정 여사님은 60대 후반이신데 2년 전에 남편을 여의셨습니다. 45년을 함께 산 남편이었습니다. 남편이 돌아가신 후 정 여사님은 말할 수 없이 외로우셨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옆자리가 비어있다는 사실이 견딜 수 없었습니다. 밥을 먹을 때도 TV를 볼 때도 잠들기 전에도 남편이 그리웠습니다. 그 외로움을 이기지 못해서 매일 친구들을 만나러 다녔고 여러 모임에 나갔습니다. 그렇게 1년을 보내고 나니 정 여사님은 더 지쳐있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외로움을 달래주기는커녕 오히려 더 공허하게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어떤 만남도 남편과 함께했던 그 편안함을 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정 여사님은 결심하셨습니다. 이제 혼자 있는 것을 받아들이기로요. 처음에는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혼자 있는 시간에 익숙해지면서 정 여사님은 놀라운 것을 발견하셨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정말 하고 싶었던 것들이 무엇인지 알게 된 것입니다. 젊었을 때부터 좋아했던 그림을 다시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천천히 산책하면서 계절의 변화를 느꼈습니다. 좋아하는 책을 읽으면서 깊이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면서 정 여사님은 깨달았습니다. 외로움과 고독은 다르다는 것을요. 외로움은 다른 사람이 필요한데 없을 때 느끼는 것이지만 고독은 자기 자신과 온전히 함께 있는 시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고독은 외로움이 아니라 참 나를 만나는 시간이라고요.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는 평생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아왔습니다. 부모로서, 배우자로서, 직장인으로서 우리는 늘 누군가의 기대에 부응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작 내가 누구인지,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잊고 살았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바로 그런 진짜 나를 만나는 시간입니다. 송 선생님이라는 분의 이야기도 들려드리겠습니다. 송 선생님은 70대 초반이신데 자녀들이 모두 외국에 나가 살고 계십니다.
1년에 한두 번 명절 때 오는 게 전부입니다. 처음에는 자녀들이 그리워서 매일 전화하고 언제 오냐고 물어보곤 하셨습니다. 하지만 자녀들도 바쁩니다. 자주 전화할 수도 없고 자주 올 수도 없습니다. 송 선생님은 그것이 서운하고 외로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송 선생님은 생각을 바꾸셨습니다. 자녀들을 기다리며 사는 대신 자신의 삶을 살기로 결심하신 겁니다. 젊었을 때 하고 싶었지만 못했던 일들을 하나씩 시작하셨습니다. 서예를 배우기 시작했고 봉사활동도 나가셨습니다. 동네 도서관에서 책도 빌려 읽으셨습니다. 특히 아침 일찍 일어나서 혼자 산책하는 시간이 너무 좋으셨다고 합니다. 새들의 지저귐을 듣고 나무들이 계절마다 바뀌는 모습을 보면서 송 선생님은 삶의 고요한 아름다움을 느끼셨습니다. 이전에는 항상 누군가와 함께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혼자 있는 시간이 오히려 소중하게 느껴진다고 하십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 소음에서 멀어져야 내면의 목소리가 들린다고요. 진짜 지혜는 고독 속에서 나온다고요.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는 다른 사람의 의견, 다른 사람의 평가, 다른 사람의 기대에 신경 쓰게 됩니다. 하지만 혼자 있을 때는 오롯이 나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은 고독한 시간 속에서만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쇼펜하우어는 단순한 삶의 가치를 강조합니다. 행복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아주 작은 일에서 온다고요. 독서, 음악 감상, 명상, 정원 가꾸기, 고요한 시간, 작은 취미들. 이런 소박한 활동들이 진짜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이런 활동들은 다른 사람의 인정이나 평가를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롯이 나 자신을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 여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60대 중반이신데 요즘 텃밭 가꾸기에 푹 빠져 계십니다. 작은 베란다에서 시작한 화분 기르기가 이제는 작은 텃밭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상추도 키우고 토마토도 키우고 허브도 키웁니다. 한 여사님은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식물들을 돌봅니다. 물을 주고 잡초를 뽑고 성장하는 모습을 관찰합니다.
그 시간이 너무 행복하다고 하십니다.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좋습니다. 그저 자신이 키운 상추로 샐러드를 만들어 먹을 때, 토마토가 빨갛게 익어가는 모습을 볼 때, 그 자체로 충분히 행복합니다. 이것이 바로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단순한 삶의 행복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고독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외로움으로 채우지 말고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시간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둘째, 작은 취미를 가져야 합니다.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그림 그리기, 서예, 독서, 산책, 정원 가꾸기. 무엇이든 좋습니다. 나를 행복하게 하는 작은 일을 찾아야 합니다. 셋째, 다른 사람의 평가에서 자유로워져야 합니다. 내가 하는 일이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행복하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넷째, 단순하게 살아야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행동 반경이 넓을수록 욕망이 늘고 불행도 늘어난다고요. 더 많은 것을 추구할수록 더 많은 것이 부족하게 느껴집니다. 대신 적은 것에 만족하고 단순하게 살면 그 안에서 깊은 평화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명심하십시오. 고독은 외로움이 아닙니다. 고독은 자기 자신과 온전히 함께 있는 귀한 시간입니다. 그 시간 속에서 우리는 진짜 나를 만나고 진짜 행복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쇼펜하우어가 남긴 세 가지 인생의 지혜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첫째, 후회하지 않는 삶입니다. 과거를 계속 고문하지 마십시오. 그때 그 순간 우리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결과를 받아들이고 자신을 용서하고 이제는 현재를 살아가십시오. 둘째, 행복의 진짜 의미입니다. 행복은 큰 쾌락이 아니라 고통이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고 작은 것에서 행복을 찾으십시오. 아프지 않은 것, 편안한 것, 평화로운 것. 그것이 바로 진짜 행복입니다. 셋째, 고독의 가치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시간은 진짜 나를 만나는 귀한 시간입니다. 작은 취미를 가지고 단순하게 살고 자기 자신과 함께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쇼펜하우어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은 짧고 허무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렇기 때문에 더욱 소중합니다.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며 현재를 낭비하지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 고통이 없다면 감사하십시오. 지금 이 순간 혼자 있더라도 평화롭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여러분은 평생을 열심히 살아오셨습니다. 이제는 조금 쉬어가도 됩니다. 욕심을 내려놓고 단순하게 살아도 됩니다. 다른 사람의 기대에 부응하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아프지 않은 것에 감사하고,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는 것에 감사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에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십시오. 그 시간 속에서 진짜 나를 만나고 진짜 행복을 발견하십시오. 여러분은 오늘 어떤 깨달음을 얻으셨나요? 혹시 과거의 어떤 후회를 내려놓고 싶으신가요? 지금 가진 것 중에 새삼 감사하게 느껴지는 것이 있으신가요? 혼자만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위로와 힘이 될 것입니다.